바티칸 가는 한국인들을 찾았습니다. 저희가 추격해 보겠습니다. 과연 우리의 첫 지하철 헤매지 않고 한 번에 잘 탈 수 있을 것인지 그녀의 손에 달렸습니다. 맥도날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성벽이 다 안에가 바티칸인가 보네. 시작인가 보네. 와, 미쳤다. 장난감 같아. 저희는 지금 낙오되고 있습니다. 이제 1부 끝나고 본편으로 들어갑니다. 이제. 오, 그러네. 어, 따라온다.
어? 움직였는데?
오,
움직여. 미친 거 아니야?
이게 그림이라고? 미쳤다.
와, 소름 끼쳤어.
네, 바티칸 5시간 투어 마무리하고 근처의 식당에 들어왔습니다.
아니니까 아까 치즈 내가
봉골레 마르게리타. 드디어 이태리 정통 피자를 맛봅니다.
이거 한 개 있는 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제가 원하던 그 피자, 한국에서 맛볼 수 없는 맛이야 이거. 미쳤다. 와.
맛있어?
저희는 티라미수의 강자 폼피에 왔습니다.
젤라또? 맛있겠다.
폼피.
먹지.
아, 그러네. 이거잖아. 우리나라에서 먹는 거.
그래, 이 무스. 맛있어? 어떤 게 더 맛있어? 아까 거랑 달라?
아까 건 너무 빵이었고 이게 진짜 우리가 먹는 그건데 좀 더 그냥 크림이 많아. 크림이.
어, 맛있어?
맛있다. 아, 폼피 티라미수 미쳤습니다. 진짜. 진짜 맛있다. 인정.
귀여워서 좀 더 운치 있어.
저희 3일차 체크아웃을 마치고 호텔 카멜리아 체크아웃 끝내고 지금
앞에서 택시 한번 찍어줘.
테르미니로 갑니다. 테르미니 터미널로 가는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밤에는 좀 어두운데 아침에는 활기차네요. 아, 카멜리아 호텔 아주 좋습니다. 가격 대비 훌륭하고요. 터미널하고의 거리도 괜찮고 아주 만족스럽게 3박을 하고 나옵니다. 딱 보이고 있습니다. 걸어서 5분도 안 하네. 걸어서 3, 4분?
아니야.
아, 예. 캐리어를 끌고 나와도 걸어서 5분이면은 테르미니 앞에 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다행히 오늘 로마 떠나는 날에는 날씨가 좋네요. 다행히 저희는 소매치기를 못 만나고 일단 떠납니다, 로마를. 코로나 때 다 실직했나봐요. 또, 네, 뭐 소매치기의 나라 프랑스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한번 기대해 보시죠. 지금 9시 23분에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플랫폼이 지금 아직 도착 안 해서 번호가 없네.
아, 바뀐다 그랬던 거 보다.
아니, 저기 맨 끝에 플랫폼이 나오잖아. 도착한 기차들은. 9시 59분쯤 출발하네. 55분 도착.
Sorry guys.
Te l'ho mandata.
I was given the luggage from here,
Con la girare pure
아, 오케이.
Okay.
Ci vuole qualcosa legato alla memoria dell'artista. Mm? Eh, sono belle la scenettura moderna centerpiece per la mostra alla Fondazione Prada di Milano, Recycling Beauty. Mm. Ma ora quando questa è una gestione dell'azienda che è veramente anche affollata, ho fondato un locale ordinario, più associati.
진짜 뒤로
E
피렌체 도착. 여기가 산타마리아 노벨라 역. 와. 뭐 맥도날드의 나라야. 가는 데마다 맥도날드야. 거기 식당을 바로 가볼까 그럼? 먹고 딱 가면 되겠는데? 저희는 호텔 졸리에 도착했습니다. 3층 P3. 엘리베이터 잘 탈 수 있겠지?
짱 무서워. 잘 탈 수 있을까 이거?
계단으로 갈래. 무서운데?
3층까지 갈 수 있겠어?
무서워.
오씨.
덜커덩덜커덩 하면 어떡해?
끝이지.
유리가.
대박. <laughs> 괜찮은 겁니까? 생각보다 잘 가는데?
왜 이걸 이렇게 무섭게 투명으로 해놨을까? 물론 거울 있는 엘베 사람들이 안 좋아하잖아, 맞지?
옛날 스타일이지 뭐.
생각보다 부드러운데?
그러게. 치폴라 치즈, 치폴라 피자랑 삐라, 아쿠아. 우리 피렌체 첫 식사가 다 나왔습니다. Mix 샐러드, 뭐였지?
치폴라.
치폴라, 양파가 있고, 라구 샌드위치, 샌드위치를 파스타 라. 베키오다리?
예뻐.
어.
We see you creeping, but keep on dreaming. You're a bit too curious. Yeah. Not interested. Try to keep it in your pants. There's a time and place for this. 'Cause when we step out, we can show the